인기 웹툰 찌질의 역사가 책으로 출간된 데 이어 이번엔 뮤지컬 무대로 올라갑니다. 이광현 기자가 웹툰 작가 김풍 씨와 심윤수 씨를 만나 찌질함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연애 왕초보 서민기와 친구들. 20대 청춘들의 연애 흑역사를 유쾌하게 담아낸 평균 평점 9.9의 인기 웹툰입니다. 방송인 겸 작가 김풍 씨가 글을 쓰고 만화가 심윤수 씨가 그린 찌질의 역사가 뮤지컬 무대에 오릅니다.
한 달 동안이 문제가 안 돼. 나 너 만나는 그동안 너무 힘들었어.
우리 함께했던 찌질의 역사 속 그녀가 떠올라.
대학 선후배인 두 작가는 인기의 비결로 공감을 꼽으며 뮤지컬 팬으로서 기대가 크다고 말합니다.
58일째 되는 날이에요. 제가 만들었어요. 나한테는 의미 있는 날이니까.
연출님들이랑 배우들이 꾸미는 무대 자체는 그러니까 그림이 아니라 무대잖아요. 되게 신기하다, 새롭다.
맞지?
영화 건축가 개론을 통해 모티브를 얻었고 한 번쯤 겪어본 친구들을 통해 캐릭터들을 완성했다는 김풍 작가.
미안한데 나 화장 괜찮은데 너야말로 안 괜찮은 것 같은데 빨리 집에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
아니야, 나 괜찮아. 괜찮다고!
작품 속 4명의 남성 캐릭터를 한데 뭉치면 어쩌면 자신이 될 수도 있다면서 나이가 들어 찌질함이 사라진다는 것은 용기를 잃는 것과 같다고 말합니다.
지금은 뭐 어디 가서 막 찌질하다는 얘기는 듣진 않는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기분이 좋다라기보다는 아, 더 이상 제가 용기가 사라졌구나. 사실은 가장 좀 부러운 사람은 나이를 먹어도 계속 어떤 거를 막 저지르고 또 실수하고 또 깨닫고.
근데 뭐 찌질함을 뭐 한 단어로 뭐 응축하면 뭐냐라고 물었을 때 저는 진심이라고 얘기했거든요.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약하고 있는 김풍 씨는 다른 장르의 일들을 병행했을 때 좋은 결과를 얻게 된다고 말합니다.
방해가 되지는 않고요. 오히려 약간 좀 환기가 되기는 해요. 이거는 확실히 두 개를 같이 했었을 때가 밸런스가 맞는 것 같아요.
뮤지컬 찌질의 역사는 김영석, 김창완 등 국내 대표 작곡가들의 친숙한 노래들과 함께 다음 달 찾아옵니다. YTN 이광현입니다.